네, 그럼 본 운동에 들어가기 앞서 그 8구간의 8가지 관절을 충분히 풀어서 운동 효과가 배가가 될 수 있도록 상하체 웜업 운동 같이 한번 음악에 맞춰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악 중간중간 rest나 스타트라는 멘트가 나오기 때문에 저와 함께 음악에 맞춰서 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Welcome to Tabata.
자, 우선 다리는 11자로 어깨 넓이만큼 벌리신 상태에서 그대로 뻗었다가 엉덩이로 말아오시면 되십니다.
3, 2, 1,
자, 음악 시작됐죠? Up. 네, 그대로 release. 킥. 잘하고 계신가요? 자, 이때 등이 굽지 않게 뻣뻣하게 유지해 주시고 엉덩이 최대한 밀어서.
3, 2, 1. Rest.
자, 쉬는 동안 다음 동작 쭉 뻗었다가 팔 위로.
5, 4, 3, 2, 1.
자, 이때 손가락 끝에도 힘주시고, 네, 손가락 마디마디 다 펴서 go!
Go.
네, 관절과 몸의 열기를 느끼면서 관절 하나하나 깨우시는 동작입니다. 만세할 때 엉덩이 조여주시고,
10 to go. 5, 4, 3, 2, 1.
자, 이번에는 뻗었다가 그대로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등을 수축해주시는 동작입니다.
5, 4, 3, 2, 1.
자, 카운터에 맞춰서 같이 시작 다시 하실게요. Go! 자, 웜업인데 벌써 땀이 송글송글 맺히는 게 느껴지시죠? 자, 등까지 조여주시는 거.
3, 2, 1.
화이팅!
Rest.
자, 이번에는 힙 힌지 동작에서 그대로 등만 상체를 깨워주시는 운동.
5, 4, 3, 2, 1.
네, 말리지 않게 펴주시는 거. 준비, Go!
Go.
자, 손가락 다 활짝 열어주시고 손끝에도 힘주세요.
10 to go.
잘하시고 계세요.
5 to go. 3, 2, 1. Rest.
후! 자, 손도 풀어주시고 허리도 돌리면서.
5, 4, 3, 2, 1.
자, 이번에는 step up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Go.
Go! 자, 집에 혹시 스텝 박스가 없을 경우에는 택배 박스 안에 뭐 책이나 무거운 물건을 넣으셔서 스텝 박스로 활용하셔도 가능하세요. 후!
3, 2, 1.
자, 벌써 숨이 가빠오시죠?
Rest.
자, 이번에는 그대로 손 털면서 내려갔다 올라오셨다.
5, 4, 3, 2, 1.
2, 1, Go!
Go.
자, 저희 아래 보기 싫은 팔뚝살들 정리될 수 있는 웜업 잘하시고 계세요.
10 to go.
화이팅!
5, 4, 3, 2, 1.
동작 정확히.
Rest.
자, 이번에는 재밌게 한번 가볼까요? 제가 드리는 cueing에 맞춰서 동작 가도록 하겠습니다.
5, 4, 3, 2, 1.
Go!
Go.
기코, 기코, 머리, 네, 허리, 어깨, 힙, 박수.
10 to go.
다시 한번. 기코, 기코, 머리, 허리, 어깨, 힙.
5, 4, 3, 2, 1. Rest.
자, 카운트 다시 바뀌면 좀 더 빠르게 갈게요.
5, 4, 3, 2, 1.
준비, Go! 기코, 기코. 네, 좀 더 speed up. 기코, 기코, 머리, 허리, 어깨, 힙. <laughs> 네, 헷갈리시면 안 돼요.
10 to go.
기코, 기코, 머리, 허리, 어깨, 힙.
5, 4, 3, 2, 1.
네. 자, 호흡 정리하고.
Rest.
어떠셨나요? <laughs> 마지막에 막 헷갈리시지 않으셨어요? 네, IQ를 음심하게 되는 그런 동작이었는데 호흡 좀 정리하시면서 물도 좀 마시시면서 그럼 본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